회원분들이 제일 안 좋아하는 운동 부동의 일 위가 런지예요. 어.
발목이 흔들려요. 무릎이 안으로 모여요.
이거 하나만 해결하면은 여러분들이 쉽게 수정하실 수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은비입니다. 오늘은 팔십 퍼센트 이상의 여성분들이 힘들어하는 운동, 바로 런지를 해볼 예정입니다. <laughs> 아, 다들 저 온라인 피티 할 때도 회원분들이 제일 안 좋아하는 운동 부동의 일 위가 런지예요. 어. 왜냐면은 무게도 많이 흔들리고 앞벅지도 아프고 무릎도 아프고. 근데 사실 이 런지를 할 때 뭐 허벅지 힘이 안 들어오고 엉덩이 힘을 못 느끼는 거는 이거 하나만 해결하면은 여러분들이 쉽게 수정하실 수 있거든요. 영상을 보시면서 끝까지 시청해 보시면은 런지 자세를 확실하게 잡아서 엉덩이 자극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먼저 런지 자세를 한번 네, 보겠습니다. 네, 백 런지로 가볼게요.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런지 자세 so good. 런지를 하실 때에는 이제 대부분 못하는 사람 특징이 있어요. 한번 보실래요?
발목이 흔들려요.
또요?
그리고 무릎이 안으로 모여요.
또요?
또 움직여요, 뒤에가 많이.
어, 맞아요. 이 런지를 많이 이제 못하는 경우의 특징이 바로 무릎을 고정을 제대로 못한다는 거예요. 스쿼트보다도 런지는 무릎을 잘 고정해 주셔야 하는 운동인데, 런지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이 앞에 디딘 다리의 무릎을 뒤로 빼거나 앞으로 밀리거나 제대로 고정을 못하실 확률이 크거든요. 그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혜리님이랑. 먼저 런지를 할 때 무릎이 뒤로 빠지는 자세를 보여드릴게요. 원래는 무릎이 이렇게 뒤꿈치 위에 있어야 되는데 얘가 중심이랑 같이 뒤로 빠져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다섯 개만 해볼게요. 하나.
오!
이렇게 되면은 중심이 일단 잡기 힘들어지고, 둘, 발가락 앞이 자꾸 떨어지고, 셋, 그리고 뒤로 무게중심이 아예 넘어가기 때문에 넷, 마지막 다섯. 뒤에 다리 앞벅지가 엄청 아파요. 이렇게 내가 뒤에 다리 앞벅지가 아프다면은 무릎이 같이 뒤로 빠지지 않는지 체크를 해보시면 좋고요. 두 번째는 뒤로 갈 때 무릎이 앞으로 밀리는 자세예요. 무릎이, 그쵸? 무릎이 이렇게 앞으로 밀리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무게중심을 거의 앞벅지로만 다 잡으시는 경우에는 무릎이 앞으로 밀리는데 그런 경우 무릎이 어마어마하게 아픕니다. 그쵸?
그래서 이렇게 무릎이 자꾸 앞쪽이 아프다면 무릎이 밀리는 건 아닌지 꼭 체크를 해보셔야 돼요. 그럼 이제 어떻게 연습하시면 좋냐면 일단 내려가실 때 무릎을 뒤꿈치 위에 고정하고 앞벅지에 힘을 어느 정도는 주셔야 돼요. 그 상태에서 여기를 눌러서 그대로 접어주실 거고 상체를 숙여서 사십오 도 정도로 각도를 만들어주시면 엉덩이가 늘어나는 게 보일 거예요. 이 상태에서 뒤꿈치의 힘으로 이쪽 다리 뒤꿈치의 힘으로 밀어내면서 다리를 가져올 거예요. 다섯 번만 해볼게요. 하나, 여기 뒤꿈치에 힘을 줘서 밀어주시고 둘, 뒤에 다리는 힘을 다 빼서 거의 초장을 찍어 먹듯이 푹 찍나요? <laughs> 아주 조금만 찍고 돌아올 거야. 넷, 마지막 다섯. 좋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어떠세요?
엉덩이.
어, 아까 전보다는 엉덩이에 힘이 더 많이 들어가실 거예요. 또 추가로 정면에서 보시면은 이제 중둔근에 힘이 빠져서 런지를 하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모든 걸 다 잘 지키는데 뒤로 다리가 빠질 때 골반이 같이 왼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는 많이 못 잡으시는데 한번 보여드리면 일자로 뒤로 빠져도 엉덩이가 골반이 이쪽으로 밀려버리는 거죠. 이쪽 중둔근에 힘을 못 줘서. 그래서 이쪽 중둔근에 힘을 줘서 옆으로 골반이 빠지지 않게 고정을 해주시면은 옆엉덩이부터 밑엉덩이까지 모양을 같이 예쁘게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런지 할 때 이 옆엉덩이에 힘을 못 잡고 자꾸 이렇게 빠져버리는 분들은 이 운동을 해주시면 좋은데 스텝 박스 위에다가 다리를 한쪽 들어놓고 엉덩이를 완전히 빼면서 뒤꿈치를 닿을 듯이 내렸다가 엉덩이를 밀어주면서 들어주시는 거예요. 다시 옆으로 뺐다가 엉덩이를 밀면서 들어주시면은 일부러 여러분들이 옆쪽 중둔근만 훈련하실 수가 있거든요. 요렇게 한번 스무 개 해볼게요. 저 옆으로 뺐다가 얘를 밀어주는 거예요. 얘를 이쪽으로 제 손을 밀어볼게요. 둘, 옆으로, 셋. 그래서 이쪽으로 빠졌다가 옆으로 넣어주는 거예요. 넷, 다섯, 여섯. 오, 좋아요. 일곱, 여덟. 여기에 힘이 들어오고 있다면 제대로 해주시는 거예요. 열, 하나, 최대한 앞쪽 고관절은 덜 접히게 해주시고 둘, 옆엉덩이만 옆으로 뺐다가 가져왔다가 넷 해주실 겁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어때요?
아프지? <laughs> 아, 이거 되게 신기한 운동이에요. 요거를 많이 해주시면은 런지할 때 무릎이 안쪽으로 모인다던가 중둔근의 자극이 안 온다는 거를 조금 개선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저희가 런지를 하는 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고요. 영상을 보시면서 여러 번 동작을 따라 해보시면은 틀린 부분을 수정해서 좋은 자세로 런지를 하실 수 있게 될 거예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부탁드립니다.
구독.
안녕!
안녕.